시아버지 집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부부의 보금자리가 있습니다. 부부는 구례에서 살기 위해 텃밭과 정원을 공유할 수 있는 집을 구했습니다.
귀촌 센터에서 작년에 일 년 정도 머물었다가 이제 퇴소하고 더 이제 일 년 살 곳, 아니면 더 이상 살 곳을, 네, 구하다가 이 집을 알게 됐죠. 음.
사신 거예요?
아, 아니, 그러진 않고요. 아, 월세로. <laughs>
귀촌센터에서 새 집으로 이사하고 비워두었던 서울 집에도 새 주인을 들였습니다. 영인 씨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부지런히 몸을 움직이고 집에 돌아옵니다. 그러면 그때 출근 시간이죠. 출근지는 집. 아침 아홉 시면 업무가 시작됩니다.
현실적으로 아직 시골 생활에 저희가 완벽히 적응이 된 건 아니잖아요. 뭐 여기 뭐 아직은 좀 일을 해야지 수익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또 쉽게 이렇게 일을 손을 놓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외국계 회사를 다니는 영인 씨는 재택근무 중입니다. 투자 전문가인 태연 씨는 시간이 자유로운 편인데요. 남편의 호미질 뒤로 아내의 업무 소리가 들리는 풍경이 재밌습니다.
Hi, Michael.
그리고 옥수수는 관리가 되게 편한 게 그냥 진짜 물도 잘 제대로 안 줘도 이게 살아있기만 하면은 잘 되는 것 같아요.
진짜요?
생각보다 쉬워요. 약도 안 치고 이게 완전 무공해 알고 보면. 그래서 저는 진짜 처음에 이렇게 모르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거, 이런 거 하는 게 훨씬. 그리고 이거 한 알이 알고 보면은 옥수수 달리면 막 수백 알이 되잖아요. 얼마나 뻥튀기야 알고 보면 이게. <laughs> 그리고 이거는 원래 예전에 밭 가에 심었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이걸 심어 놓으면 좋은 게 벌레가 옥수수에 달라붙고 저쪽으로 덜 가요. 예, 그런 작물 중에 하나. 이거는 귀촌센터에서 배웠습니다. <laughs>
귀촌센터에서 땅을 배정받아 절기에 따른 일 년 농사를 배웠습니다.
그런 귀촌 종합센터라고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 일 년 사이클을 한번 살아보면서 아, 내가 시골에서 여기에서 정착해도 되겠다. 이런 거 텃밭 정도는 가꿀 수 있는 자신감이랄거나 할까요? 그런 게 이제 생기는 것 같아요.
자기 옆에 완두콩도 줄까?
아니, 거기 앉아도 돼. 그런 쓰지 마. 금방 심은 데만.
알았어. 네.
그래, 그래도 올해는 그럴싸하게 텃밭 같지 않아? 혼자 하는데도.
어, 잘했어, 자기.
땅에 두 발을 내디디면 온전히 나로 사는 것 같습니다. 고향인 구례로 돌아온 태연 씨. 공부하느라 집을 떠나 도시에서 학교를 다녔던 터라 시골 생활이 낯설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고사리를 오랫동안 보관하려면 저도 이제 잘 몰랐는데 살짝 삶아서 말리면은 이게 오래 보관이 되나 봐요. 그 상태가 이제,
그거는 이제 아버님이 안 하시고 선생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아, 원래 저희는 고사리를 끊어드리기만 하기로 했었는데 어쩌다 <laughs> 보니까 지금 삶는 것까지 하고 있어요. 이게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무엇 하나 생기지 않는 시골 생활이 알수록 재밌습니다.
이런 게 지겹기만 한 게 아니더라고요.
해마다 봄이면 고사리를 도시 사는 자식들에게 보내주셨던 아버지, 그 일을 올해는 태연 씨가 대신합니다. 봄 기운 가득 담아 통통하게 살이 오른 고사리는 꺾어 오자마자 데쳐냅니다. 양이 많아 몇 번에 걸쳐 데치는데요. 오월까지 매일 반복될 일상입니다. 데친 고사리는 찬물에 헹궈 바로 널어둡니다.
이게 햇볕만 나면 금방 잘 말르더라고요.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긴 하지만 재밌어요. 이게 바로바로 뭐가 보이니까.
볕이 가장 잘 드는 곳에 널어두면 하루 만에 바싹 마릅니다.
고기 주세요.
네.
고기 주십시오. 그래서 thank you.
네.
아궁이 불을 피운 날은 남아있는 숯불이 아까워 구울 거리를 찾게 되는데요.
숯불에 구우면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생선도 구워봤고 다 맛있더라고요.
떡 본 김에, 아니 불 본 김에 고기를 굽습니다.
이게 딱 구워서 제 집사람이 맛있게 먹으면 아, 그게 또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게 맛있어야 돼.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저 안에서 굽는 것보다 여기서 이제 숯불에 굽는 게 더 좋더라고요.
지리산과 섬진강을 품은 풍경 맛집에서 즐기는 점심.
여기까지 숯향이 엄청난다.
그지?
음. 서울에 있을 때보다 여기서 먹는 게 다 맛있다, 그치?
음.
어떻게 같은 삼겹살인데도 이렇게 맛이 다르냐? 응? 싸줄게.
음.
자, 들어가.
아.
음, 이게 옆에 묻었다.
음. 음.
아침에 따온 고사리와 두릅, 엄나무 순, 그리고 텃밭의 상추와 머위까지 삼겹살을 빼곤 자급자족으로 차려낸 밥상입니다.
여기서 뭔들 맛이 없겠어요. 다 맛있지. 그냥 무릉도원 같은 느낌이죠. 얘들아, 밥 먹을 시간이다. 산책 가야지.
느긋하게 점심을 먹고도 여유로운 시간, 닭들 산책을 시킵니다.
응.
여기 키우시는 닭들이에요?
아, 네. 약간 공동 육아 같은 느낌?
왜요? 왜 공동육아예요?
아, 저희 이제 이웃님들하고 이제 가끔 뭐 여행 가시거나 서울 가거나 이러시면 집이 비잖아요. 그러면 이제 계신 분이 와서 어, 밥도 주고. 맛있어?
고양이가 해코지할까 봐 닭을 지키고 앉아있는 시간. 도시에서 치열하게 살아내던 때는 가질 수 없었던 여유입니다.
지옥철 이 호선 타고 아홉 시까지 회사 가죠. 점심 때도 줄 서서 직장인들 뭐 그렇게 하고 퇴근하면 또 약속 있으면 술 마시고 그게 단데 여기는 이제 그런 게 전혀 없잖아요. 음.
닭을 호시탐탐 노리던 고양이가 나타났습니다.
어, 저 고양이. 얘들아, 그 고양이 있어 이제. 일로 가자. 야, 너네 친구가 아니야. 야, 이제 일로 가자. 어, 들어가자. 어, 착해, 착해. 들어가, 들어가. 너희들 들어가자. 들어가자. 일로.
따로 시간을 내야만 걸을 수 있었던 도시의 삶을 떠나 오로지 두 사람의 호흡에 집중하며 걷는 길.
자기가 여기서 이렇게 오잖아.
새벽에 고사리 끊고 하루 종일 일하고 오면 힘들지.
근데 자기야, 자기 좋아하잖아. 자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얼마나 열심히 다니고 있어.
가끔 오죠. 저희 집산이잖아요. 제 집에서.
사성암 지나서 오산이요. 응. 오. 야, 역시 장난 아니다.
이 시간에 오랜만에 왔더니 또 느낌이 다르네.
응? 올라, 올라가면 확실히 좋긴 해.
아, 역시.
가운데 이제 섬진강이란 큰 강이 흐르고 있잖아요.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 어떤 기상도 느껴지고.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다.
도시의 삶은 넘어야 할 큰 산이었습니다. 지리산 너른 품에 깃들자 인생은 서로 손잡고 걸어갈 길이 되었습니다.